밀리면 안 되는데. 제발 잘 잘려줘. 하나이?
형 그릇 돌려줄 땐 가득 담아서 알지?
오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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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시. 알로 앙? 어제 또 빨리 껐는데 오늘부터 좀 길게 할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길게 해야지, 길게 해야지. 어제 짧게 했잖아. 어제 짧게 했잖아. 어?
택시 태워 보냈으면 머리털 다 뽑아푼다 진짜 키키윽.
아니 당연히 택시 태워서 보내. 그럼 어떻게 보낼까? 아니 차 전시용이 아니라 밥 먹으면서 맥주 한잔 했어. 야 맥주 한잔 했는데 어떻게 내가 저 운전해서 그거 해줘.
연애할 줄 모른다.
말을 하지 이러고 있네.
집에 이제 오셔서
맥주 먹었구나. 더 잘했네.
그리고 저기 뭐냐 오늘 대표님이랑 이야기 잘 하고 왔어요.
공식 VOD로 코소이 올라왔던데 대표님이 코소이 안 물어봄?
물어보더라. 아니 그리고 내가 갔는데 어이가 없는 게 운영자분들 거기 일하는 거 내가 봤단 말이야. 이 영상이랑 내 영상 막 작업 편집하고 있던데. 아 내가 그거 보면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어?
형 이 정도면 온 세상을 블랙해야겠다.
대표님도 아 성태씨 약간 좀 혹시 잘 돼가고 있네. 아 예? 아 예? 이랬거든요. 아 내 인연. 아 나 잠깐만 나 축구 보러 가기 싫어졌어 갑자기. 아 나 인연 벌써 표정 봐봐.
지금 방종 누르자. 영화도 봐. 영화도 봐 영화.
아 예 축구 보러 갈 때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김봉준이랑.
집에 데려다 줬어?
또라이다. 각자 집에 갔다고 택시 타가지고.
택시 번호 외워줬어?
야 근데 상우랑 교영이도 와? 아 이거 취소하자 소희야. 이거 못 간다 이거 진짜로. 아니 결혼식 날 봤는데 아니 제 애교형도 진짜 아줌마가 다 돼가지고 진짜 옆에서 계속 막 희죽희죽 대면서. 잘 지냈어? 아 얘 뭐야? 아 나 얘네랑 못 가. 오리랑 교육이랑. 그래서 혼자 가면 약간 좀 그래가지고 겸둥이님? 겸둥이님이랑 같이 갈 듯?
이제 퍼시픽 리그 선수들이 뛰는 이 장소에서
딱 하나만 궁금한 거 물어보고 시작하자.
뭐?
아, 나 진짜.
무례한 질문하지 마.
아니, 무례하지 않아.
너 머리 필터링 거쳐.
아, 진짜 거쳐.
어. 해. 준비됐어. 뭐래?
<laughs> 아니! 그래서 어제 집에 갔나? 닥쳐!
<laughs>
저 글로 가.
어디?
아니, 그 집.
자꾸 어딜 보내 나를.
여기가 계약석이네.
재밌잖아. 내 독방을 위해서 해줘.
축구 볼 때 정신 나가겠네. 오리 애교용 이 겸둥님까지 있으면.
내가 제일 궁금한 거 하나 있다. 박소희가 과연 목도리를 가져오느냐 안 가져오느냐!
개학성이네. 와, 개학성이네 진짜 말이 안 되네. 아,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선배님 어서 오시고.
예, 예.
일단 솔랭 내기는 솔랭 열심히 돌리는 건데.
네네.
승리 or 패배 시 18점에서 23점으로 핀볼로 점수를 정해요.
아하.
바로 그냥 모여서 세차장 갈까요?
그쵸, 예. 그게 동선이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아, 뭔가 약한데 좀 센 거 없나?
그러니까 좀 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맞아. 나도 라데시 의견에 동의해.
아니 물 맞으면서 그 교대로 안 맞는 사람이 투게더.
야, 그게 재밌겠는데.
그게 재밌겠다.
저 뽑으면 되나요?
네, 깐수아 잠깐만. 깐수아 나한테 멘트 줘봐. 너 누구 뽑을 거야?
나 딱 보이는데? 나 성태님이요.
가자!
오케이.
지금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네.
일단 모이죠, 그러면.
맵가리기 너무 빡센데 성태형 괜찮겠어?
아, 괜찮아. 이거 하면서 맵가리만 하면.
진짜 고소 들어가요.
이거 시트지 보여줘.
초상권 침해로 고소 들어갑니다.
아, 왜요? 아니요, 방송이 방송하신 거잖아요. 이거를
아니 그러니까 당신한테 한 게 아니잖아요. 고소 들어갑니다, 진짜로.
해미한테 허락 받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치우시라고요, 이 새끼야.
아, 조카 고소해, 이 새끼야. 그냥 경찰서 갈 거니까.
아, 진짜 또라이다. 거시기 긁는 짤 그걸로 똑같이 제가 하겠습니다. 이게 안 되겠습니다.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패장도도 많다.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진짜로.
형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야, 이제 정신 나갔다 저거. 좀 Q 좀 넣어봐. 이제야. 와, 또라이다.
형님 불과 며칠 전에 욕 줄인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조카!
키읔키읔키읔 파이팅입니다 게임.
아, 이걸 내가 왜 줘야 돼? 이래서 내가 다 접었다니까. X다니까 라인이 아주 그냥.
아, 팀 좆됐다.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네. 씨발. 할말 존나 라고 할.
거의.
아, 근데 막.
아, 나도 미리 시켜놔야겠다.
거의 먹는 걸 좀 봐. 돌았어? 정신 나갔지 아니? 아니 정신 못 차리지. 아직 정신 못 차리지. 어? 와, 미쳤다. 와, 야, 애들 미쳤다. 페이커다, 페이커. 좋다. 너희 잘한다. 얘들아, 왜 계속 싸워? 아니 bottom은 안 싸운 적이 없다. 안 싸운 적이 없어. 뭐 하루 종일 싸우네. 존나 빡세다. 도현아 왜 이렇게 빡세냐?
아, 나 왜 이렇게 빡센지.
아니 솔랭 왜 이렇게 빡세냐?
아, 나 진짜 미치.
정신. 아니 안 싸우는 판이 없어 애들이.
아, 난 진짜 미치겠어.
308점 차이 뒤집을 수 있어. 형 가보자.
충분히 가능해. 충분히 가능해. 쟤 좀 이쁘게 치자잉. 형들 쟤 좀. 나 못하는 거 알아. 나도 마음대로 잘 안 돼. 멘탈 잡고 가보자 성태야. 멘탈 잡고. 멘탈 잡아.
미안한 쌍송인가요?
다다 영혼! 좋은데요! 나이스! 존나 아프지? 나도 아프네. 아 뭐야 씨. 아 이거 뭐, 아 이랩갱으로 온다고? 아이씨. 성태야 너 할 수 있어. 아 잘못 땡겼다 씨. 아 세세이. 아 저거 버스 좋다 버스. 나 양지 올라왔다. 양지. 좀 저는 쉬었다가 볼일 좀 보고 새벽에 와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밥을 좀 만들 건데 김 배달은 안 돼요. 저 가야 돼가지고 저 배달은 못 가고 시간이 안 돼.
되는데?
썸녀가 여행 가는데 준비할 시간도 부족한데 김밥까지 챙겨줘? 진짜 나라면 눈물 흘린다. 성태 오이시 오이시 하는 거 벌써 보인다.
이거 매운 냄새 확 올라오네, 땡초라서.
청산개복치님 소희야.
아, 뜨거라! 아, 정말! 아, 뜨거! 야! 너 얌전히 있어.
여의
오이시. <laughs> 아, 매운데?
방송 안하고 요리했으면 안성재 셰프님 자리 위험했을 듯 디디글.
흑백 요리사 딱대! 라고 할 뻔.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뭐 잘못됐는데?
김 끝에 참기름 발라서 붙여요.
아, 참기름을 바르자.
신발라.
잘라볼게.
바나무쓰리님 소희야. 잘 안 붙으면 그냥 돈으로 붙이시죠.
나 떨려. 나 떨려.
그래도 좋다고 먹을 것 같. 산골기장님 소희야.
오! 오!
토마케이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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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냥 갖다 주지 마. 내가 다 먹어, 그냥.
우리님 소희야.
나에다 싹 먹어야겠다, 그냥.
더워서 김밥 겉옷을 걸쳐 입는다.
몰라. 안 갖다 줘. 어떻게 세 개만 갖다 줄 수 없을까?
느비키키.
아니, 이게 제 생각이랑 너무 다른 게요. 이게 일단 밥 선택을 잘못했어.
루디소니님 소희야. 괜찮아 망한 거는 모른다.
이게 안 뭉쳐져! 근데 여러분, 다행인 건 아직 참치김밥이 남아있거든요?
망구방님 소희야. 잘못 만들어도 영감탱이.
밀리면 안 되는데. 제발 잘 잘려줘. 하나이? 오!
나 졸려. 어쩔 수 없이 내가 먹었다.
아, 또 김밥을 만들어줬더라고 진짜. 아, 감동받았어. 아, 진짜로 리얼로. 마음씨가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거 갑자기 이거 해준다는 거?
형 그릇 돌려줄 땐 가득 담아서 알지?
와, 근데 진짜 감동이다.
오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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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시.
우리 영감 회춘하는 모습 보니까 기분이 좋네.
형 다이어트 한다고 곤약밥으로 하시더라.
유부초밥도 있네요. 이게 그거 곤약밥이구나. 이게 약간 좀 그거 으스러지네. 으스러지면 어때? 아, 이거 약간 매운데? 어, 맛있는데 근데? 나 매운 거 잘 먹어. 어, 매운 거 잘 먹어.
근데 형들 잘 되라고 하면서 막상 보면 왜 맨날 화가 나 있어?
오아랑 지상이 불러가지고 밥 좀 할게요, 여러분들. 오아랑 지상이는 여러분들 이런 거 만드는 거 우리 동아리 만들기로 했잖아. 이거 맞잖아.
에겐동 출동해라.
니들 이거 보려고 이 시간에 있는 거잖아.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 아, 빡치네.
근데 이 새끼들 나보고 행복하라 해놓고. 아, 형들 때문에 행복한 거야. 너희 형들 아니면 나 이 집도 아무것도 없어. 맞잖아. 이건 팩트잖아.
네가 행복하면 좋을 줄 알았지. 18 아니네 족같네.
너무 맛있네. 힘난다. 오늘 역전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진짜 다 뒤졌다 그냥.
잘 먹었다고 연락해라 시입하라.
나이스. 바로 먹었어! 바로 먹었어! 새끼들! 이게 나야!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를 왜 줘야 돼! 끌어들이! 친구 왔다 이 새끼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정신 나갔지 그냥. 정신들이 나갔지 그냥. 정신들이 나갔지 그냥! 아, 나도 못했다 이번 판. 어뷰야?
에라이 영감탱이야. 지금 연애할 때냐? 어? 와, 이 새끼.
너무 빠졌네, 연애하느라.
너무 빠졌네.
행복하고.
에라이 자식아, 자식아. 근데 가만히 있어보자. 맞네. 결국 이 새끼가 승자 아니냐? 아, 족같네 그냥. 아.
여보세요. 네, 사장님, 그 세차장인가요? 방송하는 사람들인데요. 저희가 벌칙을 걸려서 세차장에서 샤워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말하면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당연히 안 해주지.
아, 좀 오픈돼 있어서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좀 말을 못하나?
말을 이상하게 해.
샤워해도 돼.
세차장 샤워를 왜 해?
샤워를 한다 그러면 뭔가 바디워시도 만질 것 같잖아.
그리고 필살기로 저희로 한번 해. 그러면 알아봤을 거야.
제가 킴성태TV 유튜브 팀인데요. 킴성태님이 이제 벌칙에 걸리셔서 저희가 그 사람한테 좀 물을 좀 쏴도 될까요? 거기서 촬영하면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한 1시간 정도 있다 방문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면 돼?
아, 강북. 와, 지금 바로 출발 빡세다. 근데
뭐야?
바로 되던데? 킴성태TV 매니저라고 하니까 킴성태님이 벌칙에 다름이 아니라 벌칙 걸렸다고. 이거 좀 이거 철숟가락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철숟가락은 내가 챙길까?
어, 철숟가락 챙겨. 도현이가 투게더서 내가 카메라 챙겨갈게.
간식이는?
나 마스크 챙겨갈게, 나는.
너 신변보호나 잘해.
어.
고민노동하고 어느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지? 위에 건 빠르게 해.
어.
감기약 미루 먹고 와, 전부 다. 들리시나요? 아, 이 새끼 뭐 여기 와서 라면 먹어. 거지 새끼들 아이가. 어?
야, 컵 없냐?
응? 얘 흰머리 왜 이렇게 많아? 요번에 간 거야?
어?
요번에 간 거야?
어, 솔렘 얘기한
아, 진짜? 아니, 염색한 거 아니야? 아, 진짜야?
얼마나 많은 거야?
아, 줘봐. 뭐야 이게? 봐봐, 머리, 흰머리.
많아?
어, 아, 개 많다니까.
아니 형, 이제 눈이 무서워.
도현이 내가 솔직히 좀 어리게 생겼다 생각했거든?
자, 여러분들 새 겁니다.
완전 새 거. 아까 사서 편의점 사온 거라 살짝 녹은 건 인정해야 돼. 이거 인정이죠, 여러분들? 완전 꽉.
엄마, 엄마.
야, 해봐, 해봐. 어, 딱 그 정도야. 그 정도. <laughs> 그리고 깐석이도 뒤돌아서 먹어. 거기, 약간 그런 식으로.
준비, 시작. 아유, 잠깐만.
아니 뭐야? 아 이거 언제 꺼졌어? 어? 저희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언제부터?
아, 네, 여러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 아니다 이거 말이. 아니, 개 빨리 먹었는데 라데시 먹을 때요? 이거 완전 초반이네. 아이스크림 얼마 남았어?
아, 하자, 빨리 빨리 해.
아, 이거 갈게요, 빨리. 아, 씨발 빨리. 나 진짜 너무 추워. 아, 빨리 해. 아, 일단 해.
내가 먹어 뭐. 내가
세게 뿌려도 돼, 세게 뿌려도 돼. 야, 가지 들어가. 가지 들어가. 가지 들어가. 가지 들어가. 야, 뭐야? 뭐야?
다 먹었네.
다 먹어, 빨리. 빨리.
그만해. 그만. 그만. 다 먹었으니까 그만해. 일어서 다 주고 그만해.
아, 너무 추워.
아 근데 우리 진짜 열심히 먹었다 아까. 아 우리 아까 개 열심히 먹었잖아. 내가 봤는데 이거 이렇게 내 좀 빡이야. 이 투게더 보는 게 빡이야.
저희 미션 미션.
예.
네. 성공. 미션 성공.
네.
네.
여러분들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즐겁게 감사합니다.
안녕.
사주가 김성태 여자를 못 부려먹어서 안 달랐다. 밥 시켜. 반 찾아. 챗 GPT 사주? 아 GPT 하면 이렇게 나와? 책임감 있고 현실적 안전 중시형. 맞는데? 말보다 행동형, 표현형, 서로서로 채워준다는 말인데 90점이네? 몸이 저런 몸이 돼야 되는데 운동을 해가지고.
이게 뭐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승모에 지금 뭐 들어가 있는데 진짜로.
승모에 뭐 들어가 있어 내가 볼 때.
아 옥맨보다 박사장 보니까 밥맛이 확 떨어지겠어.
와, 이 새끼 또라이다.
아, 안 먹을란다. 족같다.
<laughs> 와, 저 새끼 좀. 해외 가서도 개무시 한번 당해봐야죠. 어? 해외 가면 바로 패스 당하잖아.
아, 해외 나가면 안 돼. 너 펀치 길게인 줄 알아. 너 때린다, 애들이. 어?